반갑습니다. 김쨈입니다. 이번에는 이전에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디오 품질에 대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저도 몇 개 테스트는 해봤는데 긴가민가 한 부분도 있고요. 어떻게 실행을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로 해볼 거는 과연 여기 미디어 모드에 3.5mm 단자로 오디오 녹음이 얼마나 잘 되는지에 대한 부분의 테스트를 할 겁니다. 고프로 기본에서는 오디오 입력 장치가 없기 때문에 변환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고요. 그게 이제 미디어 모듈이나 옛날에 5, 6, 7에 쓰는 오디오 어댑터라는 게 필요합니다. 미디어 모드에 들어왔고요. 미디어 모드에서 설정에 가보시면 이제 오디오 부분에 전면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걸 눌러 보시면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버티컬 요인이 아니고 고프로에 있는 스테레오 모드로 촬영되는 경우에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드는요, 이 오디오 미디어 모드가 아니고요, 이 고프로 자체에 있는 기본적인 마이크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도 그런 거가 거의 맞다시피 하고, 여기 내용도 그런 비슷한 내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뭐가 되느냐, 후면. 자, 여기에도 엠버 처리가 돼 있잖아요. 요쪽을 위주로 소리를 담겠다. 그러니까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어떤 피사체를 찍고 있을 때 내 목소리가 필요한 경우에 후면을 녹음하겠다. 자, 전면을 녹음할 때는 내가 셀카로 쓸 때 이쪽 전면 쪽에 마이크로 수음을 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스테레오 모드일 때는 이렇게 내용이 돼 있지만 전면과 전면 그리고 후면일 때는 밑에 노란색 글자가 있어요. 미디어 모듈에 분리하시면 이전 마이크 설정으로 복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미디어 모드로 사용하고 있고, 이 두 번째 거 후면도 미디어 모드로 사용하고 있다는 말이고, 이게 미디어 모드를 사용 안 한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무선으로 입력을 받을 때 과연 어떻게 잘 나오느냐. 그 다음은 가장 기본적으로 순정의 상태의 마이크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마이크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자, 이 순정의 상태와 미디어 모드에 있는 스피커를 테스트할 때는 지금 여기 촬영하는 장소에서도 테스트를 하겠지만, 요 두 개의 녹음 상태는 도로가에 나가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 카메라 고프로 8에 있는 위치가 약간 뒤쪽으로 가 있죠. 제 목소리도 약간 멀다는 느낌을 받으실 건데 1m 정도 조금 안 되는 거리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고프로 기본 모드에서 전면 상태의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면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고프로 기본 모드에서 후면으로 음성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프로 미디어 모드를 장착하고 전면 마이크 수음 설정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미디어 모드를 장착하고 후면 녹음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미디어 모드를 장착하고 후면 녹음 설정에 후면으로 음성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핀 마이크하고 같은 구조인데 무선인 것 뿐이에요. 이것도 옷깃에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프로에 무선 마이크를 설치를 했고 표준 모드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상태 확인 부탁드립니다. 실내 테스트는 여기서 끝내고요. 이제 야외로 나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야외로 가보시죠. 지금 현재 미디어 모드의 후면 마이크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카메라 뒤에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인 제 수음과 외부 소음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브이로그, 그러니까 셀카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고, 마이크는 후면 마이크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은 좀 쭉 뻗은 상태예요. 한 1m 정도의 거리를 두고 제 목소리 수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이크 후면 세팅입니다. 확인해 보세요. 자, 지금은 전면 마이크 세팅에 제가 이제 셀프 카메라 모드가 아니죠. 지금은 일반 촬영 모드로 도로를 찍고 있고, 마이크는 전면 수음 마이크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음과 제 목소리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마이크 전면 상태입니다. 전면 상태에서의 셀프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도로가 쪽에 촬영을 하고 있고, 간격은 한 1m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수음이 됩니다. 전면 마이크 세팅입니다. 지금은 미디어 모드가 없습니다. 고프로 순정 상태에 미디어 모드가 없는 상태에서는 전후면 마이크 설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촬영 모드로 해서 도로가를 찍고 있고, 브이로그 형식, 그러니까 셀카 모드 형식은 아닙니다. 노이즈와 제 목소리 수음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셀카 모드로 해놓고 미디어 모드는 없는 상태입니다. 미디어 모드는 없는 상태에서 셀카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고, 수음 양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프로 순정 상태, 미디어 모듈이 없는 상태입니다. 수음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우선 영상을 다 보셨을 건데, 그러니까 후반부를 보셨겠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전 다양한 모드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했는데 이걸 자르고 붙이고가 너무 많아지니까 막 뒤죽박죽이 돼서 엉망진창입니다. 편집도 매끄럽지 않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다 해보고 제가 편집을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디어 모듈 현재 아직까지는 버그가 조금씩 존재합니다. 어떨 경우에 이걸 장착하면 전원이 안 켜지기도 하고요. 전원이 뭐 안 꺼지는 건 아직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 잘 안 켜지는 경우가 가끔씩 발생을 해요. 그건 뭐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면 해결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에도 그런 종류의 장치가 이런 버그가 있었고 뭐 펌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을 했으니까 고프로가 해결을 해 주겠죠. 자, 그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미디어 모듈에 있는 마이크에 대한 성능입니다. 역시나 저는 이 미디어 모듈의 마이크를 사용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 무지향성 마이크예요. 그러니까 한쪽을 타겟으로 하지 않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자, 지금 현재 뒤에서 찍고 있습니다, 앞에서 찍고 있습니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는 똑같이 들립니다. 그리고 도로가에 나가서 했을 때는 지향성 마이크라면 제 목소리만 굉장히 열심히 딸라고 애를 써야 되는데 모든 잡소리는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는 무지향성 마이크이기 때문에 다양한 소리를 전부 다 흡수를 할 수 있고, 그건 잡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밖에 나가서 브이로그용으로 쓰기에는 부적절한 마이크입니다. 마이크가 또 뭐 펌웨어가 될는지 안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부적절한 마이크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핀 마이크나 무선 마이크 시스템을 따로 써야 되죠. 왜냐, 지금 보시면 핫슈가 여기 여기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편하신데 핫슈에다 연결하셔서 마이크나 뭐 무선 마이크나 핀 마이크용 모듈이나 뭐든 아니면 건 마이크 이런 걸 쓰시면 해결은 될 건데, 이 마이크를 안 쓰니 결국은 그 마이크에 대한 비용은 안 쓰는데 돈은 지불한 셈이 되는 거죠. 점수로 따지면 현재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되고요. 뭐 안정성을 더 찾아야 되고, 제 점수는 60점 밖에 줄 수 없을 것 같아요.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 뭐 한 80점, 90점까지 갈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것도 그거 펌웨어 업데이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불편함은 누가 책임져 줄 거냐는 거죠. 자, 고프로 미디어 모드에 대한, 근데 미디어 모듈 아닌가? 왜 미디어 모드라고 하지? 하여튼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잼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